영남의 금강산이라고 불리어지는 경남 합천의 아름다운 황매산. 따사로운 봄 햇살을 맞으면 이렇게 붉은 철쭉지대가 온 산을 뒤덮고 지상낙원을 연출한다. 천구백팔십삼 년에는 군립공원으로 지정돼 가야산과 함께 합천을 대표하는 명산으로 넉넉한 기운을 품고 부귀의 산으로 널리 알려진 황매산. 해발 천백팔 미터 이르는 준령마다 빼어난 기암괴석과 그 사이 얼굴을 내민 소나무와 철쭉이 병풍처럼 수놓아져 있으니 어느 신의 작품인지 모를 일이다. 이토록 눈부시게 살아 숨쉬는 자연의 얼굴을 드러낸 대한민국의 명산 황매산으로 발걸음을 함께한 이들이 있다. 낮은 구릉들이 초목으로 뒤덮여 평화로운 길을 안내하는 황매산 정상을 향해 십육 자 원정대가 아홉 번째 산행을 시작했다. 이번 코스는 합천 황매산 덕만주차장에서 모여 사방댐으로 향하고 오토 캠핑장에서 황매산성을 지나 정상에 오른다. 그 뒤 원점 회귀하는 코스다. 산이 좋아서 무작정 일상을 뒤로하고 온 대원들. 뜨거운 날씨가 겁이 날 법도 하지만 오히려 황매산에 몸을 맡겨보기란 모양이다. 엄홍길 대장 역시 국내 명산 중에서도 황매산으로 대원들을 불러 모은 분명한 이유가 있을 터. 항상 앞장서서 대한민국의 명산을 알려온 엄홍길 대장이 이번 여름 산행으로 황매산을 추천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또 대한민국 명산인 황매산, 제가 오늘 아홉 번째 도전하고 있습니다. 황매산을 제가 특별히 추천하는 이유는 우선 황매산은 녹음의 향기를 그 느낄, 느낄 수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산행길 내내 여름 산행에 재미도 있고 계곡의 물소리 들어보십시오. 아, 얼마나 청량감을 주고 좋습니까? 아, 하여튼 이 황매산을 산행하시면서 재미도 느끼시고 어, 즐겨보시라는 의미에서 이번 산행지로 제가 적극 추천을 했습니다. 예.
엄 대장의 추천대로 황매산에서 여름 산행의 색다른 매력을 느껴보기로 한 원정대. 그 걸음을 응원하기라도 하듯 보기만 해도 시원한 사방댐에서 힘찬 물줄기가 내뿜어진다. 또 모산재 정상과 오토 캠핑장으로 나눠지는 길목에 자리한 사방댐은 오고 가는 이들의 눈과 마음을 빼앗고 있다.
사방댐의 거침없는 물소리를 따라서 올라가는 원정대. 점점 햇살이 녹아내린 울창한 숲의 기운이 대원들의 몸을 감싼다. 서서히 온몸에 땀이 차오르지만 산행에 있어서 맑은 날씨는 신이 허락한 축복. 대원들도 그 선물을 알기에 더욱 산꾼들이 돼가는 모습이다. 눈앞에서 초여름에 만나는 아름다운 풍광이 어우러져 기묘한 바위들이 서로 화음을 만들어낸다. 마치 원시림에라도 들어온 듯한 원정대는 황매산 자락에 안기면서 제대로 산속 기운을 느껴본다. 지루할 틈 없이 만나는 계곡길은 여름 산행의 묘미를 더하고 선선한 바람을 허락한다. 푸름의 색을 더해가는 계절. 다시금 눈부신 햇살을 맞이한다. 여름 산행을 더욱 안전하게 즐기기 위해서 만반의 준비를 해왔지만 걷는 내내 엄홍길 대장도 대원들을 챙긴다.
너무 이렇게 땡볕에서 오랫동안 노출되면 상당히 굉장히 탈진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안 좋고 그러니까 그다음 그늘에 좀 자주 쉬고, 그다음에 음식 같은 거를 드실 때 상당히 그런 것도 조심해서 드셔야 되고, 그다음에 체온 이게 너무 이렇게 몸이 막 뜨거워지지 않게끔, 열이 나지 않게끔, 그다음에 땀이 많이 이렇게 흘리지 않게끔, 어떤 일사병 같은 거 주, 주, 주의하셔서 산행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마치 험준한 오르막길이라도 오르듯 조금만 걸어도 땀이 절로 나는 계절. 하지만 누구 하나 다시 내려가는 사람은 없다. 그저 황매산 정상을 향해 앞다퉈 걷고 또 걸어간다. 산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한껏 마시면 우거진 나무숲이 활짝 열리고 그 틈으로 늠름한 봉우리가 대원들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눈에 들어온다. 한참을 올라가던 대원들도 곳곳에서 보이는 황매산의 매력에 취해 걸음을 멈추기도 한다.
이 황매산은요, 그래도 옆에 이렇게 계곡물을 흐르는 물소리를 들으면서 올라와가지고 아주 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 계곡이라서 그런지. 근데 막 딱 이렇게 올라왔으면 여기가 이제 이게 확 이게 어마어마한 이게 평원이, 평전이 펼쳐지거든요. 엄청나죠, 이게. 막힘이 없으니까 눈이 막 시원하잖아요. 그냥 너무 막 가슴이 뻥 뚫리고 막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기 딱 올라왔으니까 바람도 많이 불고. 예.
누군가 그려놓은 풍경화로 한 걸음 한 걸음 들어가는 원정대. 지금은 더위에 지친 여름 산행일지라도 훗날엔 나무 한 그루처럼 그림 속 하나의 풍경이 돼 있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겸허한 자연의 기운이 온몸 그대로 느껴지는 길. 곳곳에서 보이는 산천초목의 풍경과 함께 코끝을 맴도는 숲의 향기가 진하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조금씩 황매산에 물들어간다. 오르면 오를수록 더욱더 비상한 정상을 기대하며 장엄한 풍경 앞에서 힘을 내보는 대원들. 그 어떤 날씨라도 산행에 있어서는 꿋꿋하게 이겨냈던 엄홍길 대장과 함께하기에 대원들도 쉽사리 지치지 않는 모양이다. 모두가 그 걸음에 맞춰서 다같이 길을 오른다. 오아시스 하나 없는 사막과 같은 길이 이어지지만 주변의 푸른 초원이 너무도 아름다워 그저 고맙기만 하다.
아, 오늘 산에 올라오면서 그 모든 피로가 속세에서 그 모든 찌든 때들 싹 씻기고 다 날려버렸습니다. 완전히 비우고 지금 황매산의 이 아름다운 이 풍광을 싹 담아 머릿속으로 눈으로 보고 기억하고 가슴속에 마음에 모든 황매산의 좋은 기억을 담아가는 것 같습니다. 아, 완전 힐링이 됐습니다. 이 바람이, 어, 여기는요 완전히 평원이라서 어마어마한 평원지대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나무 그늘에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서, 서, 서 있기만 해도 바람이 그냥 너무너무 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 아, 바람이 이렇게 진짜 피부에 너무나 이렇게 살살 부는 바람이 피부에 감촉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름 산행에 있어서는 무조건 잘 쉬어줘야 한다지만 황매산의 푸른 기운 앞에서 절로 걸음을 멈춘 원정대. 각자가 자리를 잡고 마치 어느 정원이라도 들어온 듯 마음껏 여유를 즐기는 모습이다. 때로는 이국적인 황매산 풍경 속에 안겨 모든 시름을 잊는 것이다. 힘들게 올라오면서 못 나눴던 이야기들도 이곳에 오니 한가로이 풀어놓게 되는 대원들. 이제는 서로 말없이 정상을 향해서 오르는 대원들. 계절마다 추억을 간직해온 황매산에서는 걸음을 멈추지 않게 하는 매력이 끊임없이 존재했다. 정상에 다와갈수록 완만한 길이 아닌 경사진 오르막길이 나와 속도를 좀 더 늦춘다. 구백 미터 가까이에 올라서면서 산행이 지쳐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찾아오기도 한다. 하지만 그저 자연이 내준 길을 따라가다 보면 언젠가 나올 정상을 생각하며 가다 서다를 반복하는 대원들. 저 너머로까지 시원스럽게 펼쳐진 푸른 벌판이 이어진다.
황매산은 본래 소백산과 바래봉에 이어 철쭉 삼 대 명산으로 유명하다. 해발 팔백 미터에서 구백 미터의 황매평전 목장지대로 이어지며 황매산성을 끼고서 전국 최대 규모의 진홍빛 철쭉군락을 이룬다. 매해 봄이 되면 그야말로 산상화원을 이루고 세상의 모든 감탄사로도 부족할 정도로 자연 그대로의 신비함을 느낄 수 있게 한다. 매번 어느 산을 갈 때마다 정상에 대한 기대는 함께하면서 올라갔지만 황매산에서는 더욱 정상의 기쁨과 여운을 오래오래 간직하고 싶어지는 모양이다. 길게 이어진 나무 계단 너머에서 기다리고 있는 황매산의 정상은 어떤 모습일까? 하늘로 올라가는 징검다리 마냥 수많은 계단이 이어진다. 계단을 올라서니 힘겨운 암릉 구간이 나온다. 역시나 정상의 기쁨은 누구에게나 쉽게 주어지는 것은 아닌 모양이다. 젖먹던 힘을 다해 가파른 바위들을 넘고 또 넘어서는 대원들. 대원들의 안전을 위해 암릉 구간을 넘어 앞서가는 엄홍길 대장. 곧이어 정상에 올라섰다.
정상을 가죠, 황매산. 예, 정상을 올라가요, 정상. 너무나 아름다운 산인 것 같습니다. 저번에 시야가 확 트여가지고 올라올 때, 아, 그나마 바람도 불고 시야도 확 트니까 눈도 시원하고 가슴도 뻥 뚫리는 것 같고, 아, 정상에서 이게 조망이, 조망권이 굉장히 엄청나게 끝까지 멀리까지 막힘없이 쫙 보는 게 너무 좋습니다. 예, 예. 대한민국 산하를 쫙 굽어보니까, 야, 이 황매산에서 내려다보니까 너무 아름답고 좋은 것 같습니다. 여름철 같은 때 이런 산행, 황매산 같은 이런 산, 계곡과 숲이 더군다나 확 트이는 이, 이 벌판이 펼쳐진 이런 산, 아, 어떻습니까?
황매산 최고!
그동안 걸어온 길이 무색할 만큼 탁 트이는 정상의 풍경. 오늘 허락된 맑은 날씨 덕에 더욱 선명하고 깨끗한 정상의 전경이 펼쳐졌다. 황매산의 주 봉우리들을 지나 다시 하산하는 원정대. 정상에 올라 무거웠던 마음들을 한층 내려놓았던 원정대.
다시금 왔던 길을 돌아가는 길에는 보다 가벼운 발걸음으로 내려가게 된다. 올라갈 때 볼 수 없었던 다양한 풍경들이 대원들 앞에 펼쳐지고 있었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황매산에서 여름 산행의 진면모를 맛보며 화려하진 않지만 수수한 매력에 감동한 많은 대원들.
힘내시고.
겉으로 애써 치장하지 않아도 황매산만이 가진 소박하고도 여운이 있는 매력으로 선물을 안겨주었다. 푸른 물결이 넘실대는 황매산에서 눈이 부신 자연의 풍경을 한가득 담았다.
따사로운 햇볕 아래 푸르른 황매산. 사시사철 갈아입는 고운 빛깔옷에 한없이 눈이 부시다.
민주산으로 오세요. 민주지산에서 만나요. 민주지산에서 만나요.
홍길 대장과 함께하는 대한민국 도전 명산 십육 자 그 열 번째 바로 민주지산입니다. 도전 명산 십육 자 민주지산, 거기서 뵙겠습니다. 도전 십육 자 화이팅입니다.